안녕하세요. 10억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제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 루시드에 대해서 기록을 남기고자 합니다. 저는 현재 지금 1500주 정도 가지고 있고요. 이번 주에 500주를 더 추매를 했습니다. 원래 1000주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요. 주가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500주를 더 추매를 했고, 제 일단 단기간의 목표는 3000주를 만들기 목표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더 떨어지기를 저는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원래 작년에 한 3000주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한번 팔았거든요. 그런 다음에 주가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올라가서 이제 매입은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회에 다시 이제 물량을 다시 확보해 나갈 것이고, 단타는 이제 다시 하지 않을 겁니다. 루시드 가지고. 작년에는 이제 차량이 생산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리스크가 커서 매도를 했던 것이고요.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왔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루시드의 핵심 뭐냐? 결국에는 생산량을 얼마나 빨리 증가할 것이냐, 여기에 모든 해답이 있습니다. 이것은 루시드 투자하시는 분이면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일단 전기차 시장은 2030년까지 3천만 대 가량 팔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지금 테슬라가 200만 대 정도 팔고 있나요? 아무튼 그래서 앞으로도 성장할 그 포텐셜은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자, 이미 그 전기차가 활성화된 시장은 노르웨이입니다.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시장 점유율이 90% 정도 돌파했다고 생각하고, 이게 초창기 전기차가 점유율이 늘려갈 때는 이 저가형 전기차가 파고들지만, 이 이후에는 이제 그 고급형 전기차가 들어갈 확률이 많거든요. 따라서 이제 루시드가 고급형 세단 전기차를 이슈화하기 때문에 저는 노르웨이에서 일단 그 진출하면 상당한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루시드도 그걸 지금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투자할 만한 전기차 회사 생각해 봤는데 테슬라, 리비안, 루시드. 근데 이 중에서도 제가 루시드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그 다음에 기술력, 그리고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 그 다음에 배터리 효율성, 이것은 굉장히 앞으로도 증대가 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다만 좀 소프트웨어 쪽으로 약하다, 이게 좀 단점인 것 같고요. 자, 최근에 이제 생산량 가이던스 조정으로 인해서, 그리고 또 이제 그래비티 출시 연기로 인해서 주가는 큰 타격을 받았고, 자, 이거는 근데 하지만 어느 정도 예상한 일입니다. 이게 루시드가 지금 갑자기 생산을 하던 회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원래 2만 대를 예측을 했었는데 이거는 절대 될 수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주식을 매수하지 않고 기다렸던 겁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들을 결국에 시간이 해결해 줄 겁니다. 자, 처음에 이제 생산을 늘려나가기 위한 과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루시드와 테슬라 중에 어느 차를 살 거냐 하면 저는 루시드를 무조건 삽니다. 루시드가 더 비싸도 저는 루시드를 사고 싶습니다. 전 테슬라 디자인이 좀 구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차의 어떤 여러 가지 그 성능적인 거나 배터리 기술, 이 퍼포먼스 이런 것들도 저는 루시드가 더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떤 실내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것들도 루시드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QS 품질 면에서도 루시드가 훨씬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테슬라를 사고 싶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현대차나 BMW 중에 어떤 걸 살 거냐, 마치 이런 느낌으로 저한테 다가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BMW를 타겠죠. 그러니까 차도 당연히 테슬라보다는 루시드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루시드를 투자하는 겁니다. 자, 저만 이렇게 생각하느냐? 많은 잡지나 기관에서도 루시드가 되게 좋은 차라고 이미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2021년 이제 4분기 어닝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만 다 아신 내용이겠지만 간략하게만 얘기하겠습니다. 자, 일단 루시드에요. 딜리버리 한 숫자는 125대. 이거는 정말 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570대도 그 딜리버리를 못 해가지고 125대 작년에. 이거는 정말 엄청난 실망입니다. 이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약은 이제 25,000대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연간 capacity는 34,000대까지 생산할 수 있는 capacity를 갖췄는데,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연간 지금 12,000대 밖에 생산을 못한다고 하는데, 이건 앞으로 이제 키워나가야 될 부분이겠죠. 그래서 뭐 잠재적 매출은 뭐 2.4조 된다, 뭐 이런 건 의미 없고, 스튜디오는 늘렸고, 이제 고용원 수는 이제 거의 4,000명 가까이 되고요. 현금을 6.2 billion 가지고 있다. 이게 이제 요약입니다. 사실 지금 루시드의 이런 재무제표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2024년도까지는 개박살이 날 거기 때문에 결국에 이 넷 로스는 가면 갈수록 증가를 할 겁니다. 이제 단지 현재 6.2 billion을 들고 있다. 그래서 이 돈을 가지고 언제까지 버틸 수 있냐. 만약에 이 돈을 가지고 버틸 수가 없다면 전환사채를 또 하던가 유상증자를 한 번 더 하겠죠. 그죠? 뭐 어떻게든 돈을 끌어와서 이제 사업을 확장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루시드 같은 자동차 회사는 어차피 제조업이기 때문에 초기 설비하는 투자에 돈이 엄청나게 많이 투자됩니다. 이거는 주주로서 감안을 하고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땅도 매입을 해야 되고 건물도 지어야 되고 안에 있던 그런 이제 자동화 기기, 또 인건비 이런 거 다 생각하면은 수익으로 전환되기까지 루시드는 2025년으로 보고 있지만 2024년, 25년 그 정도로 보고 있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2026년쯤 돼야지 순수익이 나올 것 같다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 2028년까지도 보는 분들도 있어요. 따라서 루시드 투자는 이게 지금 1, 2년 안에 보려고 투자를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건 버틸 수가 없어요. 이거는 최소 2028년 이상, 앞으로 5년 이상을 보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에 수익을 좀 보고 싶다, 이렇게 욕심이 많으신 분들은 루시드는 적절한 투자처가 아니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루시드는 이렇게 capacity를 이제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공장도 짓고 있고요, 열심히. 그 다음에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에도 연간 15만 대 정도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짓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진짜 중요한 것은 이제 중국과 유럽 진출을 언제 해서 언제 빨리 공장을 짓느냐, 그리고 대량 생산을 언제 하느냐. 저는 여기에 이제 핵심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요약을 하면은 이제 뭐 4분기는 매출은 26.4 밀리언, 이 중에서 21.3 밀리언이 이제 에어드림 에디션 여기서 갖고 온 거고, 6.2 billion을 가지고 있고, 예약 수는 25,000대, 그 다음에 이걸로 인한 이제 예상 수익은 2.4 billion, 그 다음에 2월 28일 현재 400대 가량 생산이 됐다. 그죠? 딜리버리는 125대, 뭐 이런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6.2 billion 가지고 있고, 내년에는 이제 12,000에서 14,000대, 아, 올해죠, 올해 12,000에서 14,000대 생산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저는 사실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자, 올해 지금 벌써 1분기가 지나가고 있잖아요. 여기서 2분기, 3분기, 4분기 동안 이걸 생산해내야 되는데 가능할까요? 그러면 월에 최소한 1,500대에서 2,000대를 가면 갈수록 뽑아내야 된다는 얘기인데, 저는 이것도 약간 사실 불안하긴 합니다. 그래서 사실 올해는 루시드에서 투자하는 게 좀 많이 위험한 시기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supply chain 이슈를 얘기하면서 뭔 이제 윈도우랑 카펫 이런 걸 얘기했는데 이거 참 이해가 안 가네요, 이걸. <laughs> 이런 문제 때문에 생산이 는다? 참 이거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무튼 이제 공급 이슈는 계속될 거지만 뭐 해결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고요. 자, 뭐 이율도 오르고 있고, 그죠? 근데 어쨌든 지금 AMP 공장을 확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비티도 원래 2023년 말에 출시하기로 했는데 이것도 2024년으로 좀 연기가 됐죠. 이것도 이제 주가 하락의 하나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자, 현재 그래서 지금 하여튼 루시드는 돈이 많이 들어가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익이 나려면 아직 멀었다. 이거를 여러분께서 감안을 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죠?
자, 제가 루시드를 그동안 안 산 이유는 뻔합니다. 비싸요. 예, 너무 비쌉니다. 지금 현재 마켓 캡이 37.41, 이렇게 떨어졌는데도 37.41입니다. 여기 있을 때는 거의 70조 가까이 됐거든요. 저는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더 올라갔으면 그냥 포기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너무 주식이 말이 안 되는 가격이니까. 사실 지금도 비싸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40조가? 연간 지금 만대도 생산 못하는 회사가 이 40조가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미 테슬라가 성공을 했고, 그 다음에 루시드는 어떤 그런 기술력을 입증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어떤 평가도 포함되어 있는 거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30 billion에서 한 40 billion 이 사이가 사실은 적정 주가다. 지금 현재. 그래서 더 떨어질 수도 있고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저는 현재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루시드에 대해서 되게 안 좋은 얘기가 많지만 또 이제 뭐 긍정적으로 보는 기사도 있습니다. 뭐 큰 내용은 다 아는 내용인데요. 이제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예약 증가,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게 7만 달러짜리 에어 퓨어 이 제품이 나와야 되거든요. 지금 이제 그 루시드 제품 비싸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에어 퓨어 이거 이 버전이 나오면 한 7만 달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8, 9천만 원? 그죠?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조금 약간 중산층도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빨리 나와가지고 좀 판매가 된다면 좀 루시드에 아주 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서플라이 체인은 이제 좋아질 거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금 6.26 billion 가지고 있다, 뭐 이런 거고요. 그다음에 사우디아라비아가 뒤에 도와주고 있다. 뭐 그래서 15만 대가량 생산할 거다, 뭐 이런 내용이네요. 자, 오늘은 루시드에 대해서 뭐 제가 다 아시는 내용일지 모르겠지만 간략하게 정리해 드렸고, 자, 루시드는 지금 단기간에 승부 보는 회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소파이, 그 다음에 루시드, 오픈도어 이런 회사들은 지금 같은 환경에는 사실 어울리지 않는 주식들입니다. 왜냐면 이제 금리가 인상된다고 하는데 이제 이익이 없는 회사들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장기간으로 투자하실 분 아니면 투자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게 막 50% 올랐다가 50% 떨어졌다가 이런 게 너무 변동성이 심하니까 이런 걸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이제 한 5년에서 10년 정도 미래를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이렇게 매집을 해 나간다면 나중에 여러분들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